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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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시원해 시원해.
어린이 방에 가야 재밌지.
초등학생 방.
거기 가면 친구들 있고 선생님 똑같이 있고.
와, 전망 좋다.
아, 좋은데요? <laughs> 장사해야죠.
우리밖에 없고.
와.
여기 진짜 너무 너무.
그냥 몰라. 갖다 줄게.
오. 불 아저씨한테 밥을 주세요.
이번에도 많이 먹었습니다. 시원하. 맛있게 먹어. 이거 너 거야. 김치랑.
야, 이건 안 나오게 해, 이거는.
왜? 왜 안 나오게? 우와. 우와.
같은 거였네.
우와. 우와. 자.
세배.
새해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. 다 시작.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들 옳지. 이렇게 해서 옳지. 알겠다. 자, 그냥 가.
온유랑 사이좋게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알았지?
말씀 잘 듣고.
온유도.
어, 그래. 이제 이 학년 됐으니까 음, 공부도 잘하고 둘이 사이좋게 놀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사귀고 그치?
음. 음. 음.
엄마 말씀 잘 듣고 교회 가서 예배 잘 드리고.
음. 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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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이구 착해요.
그리고 자, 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네.
노느라고 수고했고.
저 앉아봐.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, 술 좀 줄이고 승희는.
네.
어, 술 좀 줄이고. 은정이는 올해 새해 저기 세례 받고, 응, 신앙생활 잘하고 애들 잘 키우고.
네, 세례 받아야 됩니다. 네. 알겠습니다.
그래.
저희가 새해 용돈이고요.
아이고.
이거 아버님 그때 드리려다가 못 드린 새, 생신 선물.
<laughs> 고마워. 응. 아, 애들이 흐뭇하게 웃는다. 언니가 흐뭇하게 웃는다.
흐뭇하게 웃고 있어? 어, 가다 넘어지는 거 아니야?
꼴랭이 꼴랭이 여기.
자, 가자. 출발! 쌍둥이 미끄럼틀 출발!
여기요, 가주세요. 와! 빨리 가주세요.
와. Oh my god. 날라갈 수 있어, 조심해. 자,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, 여기 다 같이.
이거 안 날아가?
어, 안 날아가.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 와. 어, 어, 어디 내려가세요.
이렇게 큰 게 맛있지.
아, 큰 거.
우와.
우와, 우와.
우와.
드시고 드시고 가세요.
그래야지 그거 그거 저거 저기.
영상이야 이거.
와.
됐어, 엄마. 됐거든?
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보자.
아, 낙지다.
얼마나 맛있나.
으아. 아까보다 훨씬 바람이 줄었어요.
그러게. 갔다 와서 노래 들으면서 장작이나 해야겠다.
바람도 없고 좋다.
네.
어디까지? 저기까지 좀 가볼까?
왜?
넌 여기서 내려가
여기 내려가서 뭐하게?
도전지게. 나는 오늘은 아빠랑 대결. 할 수 있어.
아빠가 먼저 간다. 하나, 둘, 셋.
오늘은
원효동이.
뭐가 없어. 아, 할아버지 몸속에. 할아버지 뱃속에 한 번에 똥 엄청 많이 싸서 할아버지가 똥 가니까.
그래. 응.
돼지야 저리 가.
알았어, 알았어.
들어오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아! <laughs> 한시도 늦출 수 없어, 긴장을.
네.
다, 이거는 하지, 찍지 마라.
네? 네. 어, 알았어, 알았어.
찍지 말래.
자, 할아버지 좀 놀러 갈게 또. 오늘도 알았지? 할아버지도 놀러 갈게 또.
시온이 할머니 뽀뽀.
오,
가면 와서 많이 놀자.
뒤로 이렇게 기대. 위험하니까 시온이도 뒤로 기대.
갈게.
어, 그래, 잘 가.
가보겠습니다. 연휴 잘 쉬세요.
안녕 얘들아.
안 올라오지?
할머니, 할아버지, 빠빠이.
안녕.
사랑해요.
뭐야, 뭐야.
어야. 어떡해. 우리
<laughs>
음.